요가 하러 갑니다. 모닝 요가.
나 얼굴 가려야겠다.
<laughs> 저희는 이제 조식 먹으러 갑니다.
음.
꽝 누들. 와우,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먹는다, 아침부터. 우리 이제 마지막 조식이잖아. 얘는 용과 스무디. 쌀국수를 두 번이나 드시는 몽몽씨. 코코넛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파인애플 잼 맛있군. 팬케이크. 아, 여기 코코넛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다. 베트남 블랙커피는 약간 향이 되게 특이해. 커피가 블랙인데 끝에 약간 코코넛 향이 나. 신라호텔 조식 맛있어요.
소가 있네. 대박이다.
풀 뜯어먹는
진짜 신기하다.
어.
<laughs> 체크아웃 마지막 나가기 전에 호텔 투어 좀 해보려고 합니다. Go go!
Go go.
와, 여기가 view가 진짜 너무 예뻐. 대박 대박 대박. 날씨도 미쳤고요.
또 찍어. 아니 무슨 이게 기록용 아니가?
기록용 맞지?
기록용 뭘 이렇게 많이 찍어?
<laughs> 기록은 많을수록 좋은 거야 원래. 언제 오냐고 또 우리가.
자기가 계속 왼쪽으로 기우는데? 이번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었는데, 그지? 어.
저희는 체크아웃 전 마지막.
마지막 수영.
난 이제 수영장 안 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 멍멍씨가 그렇게 가자고.
3층 3층 사람 탄다 3.
아휴. 재밌어? 고인이 만족하시나요?
예.
이제 들어갈까요?
예.
올라오세요 빨리. 자, 우리 신라 모노그램 체크아웃 합니다. 이제 호이안으로 go go! 안녕. 신라호텔 잘 있어.
바이바이.
<laughs>
Go. 망고 빙수 medium? 예, 35만. 와, 서울은 11만 원이라도 11만
망고 빙수 맛있겠다. 오, 망고가 짱 커요. 맛있다.
원. 근데 안에도 망고가 이렇게 가득 있어서 괜찮은데?
응, 맛있어. 이거 먹으려고 여기 왔지. 맛있다. 망고 안 좋아해도 이건 맛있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럼 스파 가서 짐 맡기러 넘어갑니다. 오늘의 호이안 투어 완전 기대되고요.
No, no, I reservation. Already reservation.
We already have reservation. Sorry. Okay. Daisy Spa.
Days.
아니, 다낭보다 더 더운데? 진짜로?
이거 뭐 어떻게 된 건데 여기?
왜 더 덥지?
여기 물을 주는 이유가 있는데? 나 여기서 처음
살인적이다, 거의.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개더워, 진짜 미쳤어. 이 호이안의 이 풍경. 아, 이런 등. 호이안의 약간 상징 같은.
이거 타면은 이제
물 진짜 흙탕물이다. 우리가 아까 보고 온 그 비치랑 너무 차이 나는데?
우리 양산을 하나 살까?
양산 나 있는데, 캐리어에.
진짜?
꺼내올까? 다시 가서?
다시 돌아가려면 또 한 4분 돌아가야 한다. 개한다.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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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에어컨 겁나 빵빵 오니? <laughs> 개웃겨.
셋, 넷, 다섯, 여섯 명. 오케이 오케이.
아니, 환전만 했는데 지금 벌써 쩔었는데? 와, 개더워 진짜 미쳤어. 돌핀 키친바. 여기다. Two person. Yes. 아, 나 beach view 죽이네. 아, beach view 미쳤다.
아, 메뉴?
아, 오케이.
아, thank you thank you.
오렌지 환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오, 자기야, 저기 외국인 저기에서 샤워 저렇게 하는데.
맞아, 여기 샤워 뭐 빌려주는 그런 게 있대.
그런 게 있네.
아우, 안방 beach view 좋네. 아니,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니 너무 믿기지가 않네. 시간 진짜 잘 간다. 여행하니까. 바닷바람 부니까 엄청 시원해. 엄청은 아니고 그냥 조금.
맞아, 그냥 조금만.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여기 젓가락 없지?
맛있겠다. 짠. 되게 부드럽네, 맛이. 약간 라씨 맛 같아, 라씨.
이거를, 와, crayfish.
와, 드디어 다 나왔습니다.
이게 crayfish야?
아니, 랍스터.
아, 이거 crayfish야.
아, 그래?
어.
왜? 와우, 드디어 먹어볼까요?
와,
안방 비치를 보면서 먹는 랍스타와 가리비구이 볶음밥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나 이걸 너무 먹고 싶었어, 진짜.
이렇게 위에는 다 잘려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우, 대박. 이렇게 해서. 정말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아주 깔끔하게 벗겨냈어. 이거 살 실한 것 좀 보소. 찍어서.
갈비. 진짜 맛있다.
응.
이제 요리 잘하네. 화도 못 내게.
이게 맛있는 집이네.
그러니까.
저기 한국 이따가 4시.
오. 아, 따 여기도 이쁘다. 여기 아까 거기보다 beach가 더 잘 보여.
And
It is one very very bitter, not sour, bitter. You know bitter?
아, bitter.
비터가
쓰다, 쓰다.
Bitter.
this one,
Tropical fruit punch.
Tropical fruit one, yes.
Yes, yes.
no, one and one.
Yeah. Mango juice.
야, 망고 주스.
Yes, okay, yes.
오케이, thank you. 짠. 예쁘다. 근데 꽃도 꽂아주고.
그러게.
이야, 안방 비치 보면서 한 잔 해주는 거죠. 맛있는데?
별말 안 하고 그냥 가만히 그냥 쉬고만 있어도 힐링이 되는 이 순간이 좋은 거지.
그러니까 쫓아다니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오늘은.
시간 안 쫓기잖아. 발라이
4일차에 찾은 여유. 짠! 안방비치 짱 이쁨. 다낭 뭐 오면 후회한다는 사람 많다더만 전혀?
후회할 정도는 아닌데? 우리가 호화로운 <laughs> 생활을 해서 그런가?
사진 좀 찍어주시지.
돈 좀 주시지.
<laughs> 간다, 간다.
식장 코리아.
Korea, Korea, Hàn Quốc.
응, 응, 한국.
야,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laughs> 우리 너무 웃겨.
Ba từ từ á. Ba từ từ mới vô, từ từ nó cọ mông tắt vậy nó là nó không hư với tao hư.
또 부딪혀요?
Đưa cái gì?
어휴, 너무 많아서 이거 부딪힐 수밖에 없겠는데.
응.
우와, 사람 진짜 많아.
갔다 오면.
놀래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제가 놀래킨 거지.
아, 씨. <laughs> 깜짝이야. 바람 부니까 시원하고 좋은데? 와우. 저 아저씨 약간 퍼포먼스 하는데?
여기서 안 왔다고 들었는데?
그래?
저 멀리 가서 한다고 들었어.
굉장히 퍼포먼스인데 지금? <laughs> 맞잖아.
이런 view를 어디서 보겠어, 여기 말고.
진짜. 응?
아, 그 빙글빙글 도는 거 탈 거냐고.
아, 멀미 날 것 같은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Scare, scare. Scare, scare.
무서워.
Sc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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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are.
아, 아까랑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졌는데? <laughs>
저기에서 노래 부르고 막 하나 보네.
어? 그런가 봐. 아, 도는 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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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무서워, 무서워. 아유, 멀미나.
와.
보기만 해도 토 나와, 토 나와.
Có được có phở đó. Ừ, ông ngồi đó đem gì? Ừ, ok.
Bye bye.
Bye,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ou have the car before I my all the time. Cool, cool mang đồ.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랩 타도 9만 원 하나?
그 정도 나올까?
Bye bye. 분위기가 사뭇 다른걸?
완전 다른데 지금.
아, 여기가 그 유명한 반미집이다.
여기가?
어. 예쁘다.
그러게.
진짜 관광지는 관광지다. 어, 이거 맞아.
아메리카노 one.
Americano one.
This one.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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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응.
Okay, see one.
나 일단 여기 잡았다가 위에 보고 오자.
어. 짠. 호이안 우베베. 우베 베이커리. 아, 가자. 시그니처 우베 코코넛. 이게 조금 끝맛이 좀 특이하긴 해.
맞아.
What is ube?
고구마.
고구마. 아, 여기 적혀있네. 고구마 맛인데 말해 막.
아, 나 그냥 코코넛.
응.
This one and this one.
Yeah, one one.
응. Thank you.
Thank you.
잠깐이지만 시원한 데 있었어서 기분이 좋아.
어? 2607.
707 65.
응. 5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해외 느낌 확 난다.
그러네.
그러니까 이게 170만 동. 예. 정찰제라 가지고 한 명부터 세 명까지 17만 동이었거든.
아, 오케이.
Ông ơi ông.
에.
와, 시원하다.
좋다.
똥물이라도 시원은 하다. <laughs>
드디어 탔다, 소원배.
그러니까.
띄워용, 호로롱.
간다이.
응?
오, 뒤로 간다.
응. 오, 침몰하지 않았어.
이거 침몰할 것 같은데? <laughs> 소원 빌고.
잘 가라, 내 소원. 아, 혹시 여기 사진 좀 찍고 들어가도 돼요? 아, 네. <laughs>
놔두고 찍자.
마음의 여유가 생긴 후 갑자기.
네.
네. 이건 아메리카노가? 달달하네. 아, 내가 좋아하는 과자. 엄청 무거울 텐데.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와, 진짜 해외다.
직원들? 나 산미구엘 좋은데?
저 나왔네. 산미구엘 맛있어?
맛있는데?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오. 내가 먹은 스프링 롤 중에 제일 맛있어.
이번 여행 어땠니?
뭐 여행이 다 똑같지.
항상 좋으면서 힘들었는데.
아, 근데 나는 이번 여행 진짜 좋았어.
나도 나쁘지 않았어.
같은 돈 쓸 거면 일본보다 동남아 가는 게 좋은 것 같아. 아무튼 재밌었다, 이번 다낭 여행도.
재밌었지?
일본 여행했을 때는 돈을 더 써서 더 편하게 여행하고 싶다 이런 게 있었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 훨씬 가성비가 좋은 곳이야. 아, 이 분위기 너무 좋아. 그래서 우리 이번 여행도 성공적이었어.
어, 인정. 성공적이었다. 진짜 다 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너무 즐거웠고.
그래도 재밌었고 할 거 다 했다. 어, 잘 놀았다.
다음엔 또 나트랑으로.
어, 나트랑으로 갑시다.